네, 들어가고 있어요. 네, 대신항공 자기백 타임입니다. 네, 한번 뽑아주실까요?
네. 아, 제가 요거 작년에 했을 때 주민분들이 하도 소소한 거 뽑으셔가지고 저는 가장 큰 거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거 한번.
네. 자, 요걸로 고르겠습니다.
네. 열어보겠습니다. 어, 뭔가 보이는 게 기가 막혀예요. 기가 막혀? 뭐가 기가 막히지?
설마 흥부인가?
빰빰빰빰빰빰빰! 흥부가 기가 막혀요. 십 킬로그램입니다. 와!
이거 펴주세요. 공부가 기가 막혀.
흥부가 기가 막혀. 흥부가 기가 막혀. <laughs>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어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예!
촬영 나가요.
<laughs> 잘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 대신항공 이렇게 또 돌아오게 됐는데요. 이번 편에서는 많이 또 보셨던 분이실 것 같아요. 현스커피를 운영하고 계시는 사장님을 모셔봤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현스커피 운영하고 있는 임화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카페 운영하시면서 또 동네 분들이랑도 많이 인사하시고 또 서로 서로 또 좋은 관계를 유지하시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오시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
음, 저희가 어, 분당에서 살다가 연년생이 생기고 하다 보니까 둘 다 애기에다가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친정 쪽으로 가까이 가볼까라는 생각에 그 청약을 해봤어요.
음.
세 군데를 넣었는데 여기가 당첨이 된 거예요.
오.
가까운데 가보자 했던 게 시흥이어서 당첨됐을 때 진짜 셋이 <laughs> 애기는 뱃속에 있고 막 <laughs> 너무 행복했어요.
어, 아기가 가져다주는 선물 같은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정말요.
네.
저희가 막 둘째를 어, 대박의 선물이다 막 이렇게. <laughs>
혹시 사장님을 약간 색깔로 표현하신다면 혹시 무슨 색으로 표현할 수 있을지?
어, 저는 하얀색 하고 싶어요. 이게 이제 여기 분들도 성향이 다 다르시니까 빨간색 성향이 오시면 저를 만나서 분홍색으로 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좀 세신 분들은 파란색이나 검정색으로 이제 환한 분들이 오시면 <laughs> 저희랑 얘기하다 보면 이제 좀 온화하게 나가시는 거 그렇게 됐으면 하얀색 어느 색깔이나 다 조합 가능한, 네,
음, 음, 네. 맞아요. 다 잘 어울리는, 네.
음.
하얀색이 되고 싶어요.
음. 또 사장님 말투가 너무 친근하다고 해야 되나? 친근감 있고 정말 딸 같은 느낌이 들, 들게 그런, 그렇게 말씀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어.
말투가 되게 귀엽고.
리액션 부자.
네.
그러면 그 전에도 혹시 카페를 운영하셨던 거예요?
어, 아니요, 아니요. 저는 이제 골프장에서 일을 해봤고, 이제 회계사 쪽에서도 얘기해, 예, 일을 해봤고 했는데, 이제 골프할 때 카, 커피를 배웠어요. 커피 배우고, 와인도 배우고 하는 찰나에 이제 하게 되다 보니까 카페를 선택했던 것 같아요.
음. 아.
활동을 되게 다양하게 하셨는데 여기에 약간 정착하게 된 그런 것도 있으실까요?
여기는 진짜 뭐에 홀린 듯이 그냥 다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신랑도 그냥 홀린 듯이 상가부터 알게 되고, 뭐를 할까 하다가 카페를 알게 되고, 체인을 접하게 돼갖고 이제 체인을 하게 됐는데 너무 처음에 비용도 많이 들고 우리가 생각했던 거보다는 정 아니네?
어,
막 이런 생각하는데 제가 이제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음.
샌드위치도 하고 싶고 뭐 이것저것 하고 싶은데 본 이제 체인이다 보니까 본사의 허락도 받아야 되고 그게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제 본사에서도 저한테 이제 계약기가 끝났으니까 하고 싶은 거 하시라.
음,
<laughs> 네, 전 너무 좋아요. 제가 할 수 있는 게 많아진 것 같아서.
음.
네.
메뉴도 엄청 많아졌어요.
음, 음,
카페 메뉴가. 여기 와가지고 아, 맛있는 거 없나 이러면서 보고.
음, 감사합니다.
아유, 저 맛있는 메뉴를 또 만들어주셔서 감사하죠.
네. 매번 메뉴 개발을 조금씩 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우선은 너무 그 한 가지를 오래 하다 보면 어, 다른 건 없어?
음.
막 이렇게 물어보시고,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메뉴가 점점 많아지고 우선 새롭게 새롭게 하는 거를 더 발전할 수 있게끔 하고 있어요.
음, 어, 음.
<laughs>
그래서 손님들이 더 잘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감사하죠, 진짜. 감사하죠.
그럼 주로 오시는 손님들 이제 동네 분들이시나요?
음.
거의 좀 이용하시는 연령대층이 좀 있으신가요?
네네. 거의 연령층이 높으시죠, 여기는.
어, 동네.
배달 쪽에는 너무 높으시고, 그런데도 다 드시는 건 진짜 신세대처럼 드세요. 음료로는 생강차, 뭐 레몬차, 자몽차 이렇게 드시는데
생강차 너무 귀여워요. <laughs>
이게 대야동 필이에요. 대야동 필. 대야동 소울이라고. 그러면은 이 동네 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또 그러면은 오신 분들 중에 좀 되게 기억에 남는 손님 있으신가요?
아, 저는 배달 고객님.
어, 네.
배달 고객님이 어떤 이제 애기 엄마가 이렇게 애기 안고 들어오시는데 저를 보는데 눈가가 이렇게 촉촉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무슨 일이세요?
음, 음,
왜 그러세요? 막 그랬더니 그날 밥도 못 먹고 애기 키, 케어하느라 진짜 한 끼도 못 먹은 상태였는데 밥은 그렇고 간단하게 그냥 커피랑 빵 먹을까 해서 시켰는데 그날 너무 힘이 났다. 그때 오셔갖고 감사 인사하는데 진짜 여기에서 <laughs> 앞에서 둘이 그냥 껴안고 막 고생하셨어요. 그럴 때마다 진짜 아, 내가 지금 잘하고 있구나.
음.
정말 잘하고 있구나. 뿌듯하게 혼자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음. 근데 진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장님이 저희가 들어오시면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하고 헛소리도 아니고 마시고 <laughs> 들어오는 순간 너무 저희도 행복하고 반겨주시니까 너무 반갑고 또 그것만 있는 줄 아세요?
맞아요. 네.
여기다가 어, 커피, 커피 시키면은 저희 서비스로 와플을 주시고요.
아, 맞아요. 그 와플도 너무 맛있어요.
어.
어, 응,
진짜 뭐든 드리고 싶은 마음.
항상 그 마음에 다른 동네 주민분들도 그걸 아시고 여기를 매번 찾아주고 또
음,
맞아요.
딸처럼 생각해주시고 서로 서로 감사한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해요. <laughs>
<laughs> 우리 사장님 색깔은 좀 하얀색으로 얘기를 해주셨는데 우리 동네에 대한 색깔도 좀 생각해 보신 게 있을까요?
네. 저희 동네 하늘색, 하늘색, 파란색. 진짜 여기 공영주차장도 맨 처음에 철근이었잖아요.
어, 맞아요.
아무것도 없는. 그래서 너무 삭막하다. 이제 도시재생센터에서 얘기한 게 여기를 이제 페인트해와서 이쁘게 하자 했는데 저 파란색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거 하나 딱 발랐는데도 도로가 환해졌어요. <laughs>
음. 아, 그러면 이렇게 좀 동네 일에도 많이 관심도 있고 하세요?
처음에는 그 소래 여기 거리 할 때 참여를 많이 했어요.
네. 어, 어쩌다 가입을 하시게 됐어요?
음.
어, 우리 십오당 사장님께서
아.
뭐 의견이 뭔가 수렴이 되거나 아니면 좀 바뀌신 것들이 있을까요?
음, 음, 음. 어, 우선은 저거 철근 바뀐 거,
음, 음,
음, 음,
페인트 한 거 바로 시행해 주셔서 감사하고,
음,
음.
주차장 문제가 한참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주민분들도 그렇고. 그래서 소래초등학교를 지금 하고 있는데 많은 과정이 있었어요.
음.
<laughs>
그래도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아, 네네네네. 네.
아침에 맨날 공사차들 왔다 갔다 하고
정말요.
음,
이제 금방 또 지어질 것 같아요.
네.
티비 나온대.
머리 살짝만 전제할까?
지금 사장님 나가지고, 그치?
<laughs>
사장님 그치?
<laughs> 이러고 자꾸 있어줄게. <laughs> 아이고 이쁘다. <laughs> 자, 아들들 인사 한번 해볼까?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아들은 이름이 뭐예요?
김도현.
도연이?
우리 아들은?
김수연이요.
아이고, 잘했어요.
어,
수연이? 학교, 학교 어디 다니고 있어요?
<laughs>
은빛. 은빛 초등학교에. <laughs> 친구는 유치원, 유치원? 어린이집?
수연이는 어린이집 어디예요?
햇살 어린이집.
음.
맞아요.
<laughs> 우리 그 맨날 그 현수커피 로고에서 본 우리
네.
네.
아들들.
모델들.
네, 너무 귀엽다.
이름 바꿀 때 진짜 애들 그렸어요. 얼굴을 그리고 <clears throat> 대표로 해서 그렸는데 이제 이렇게 해주세요 했더니 이제 저렇게 캐릭터화로 만들어주셨어요.
음. 아. 아. 항상 보면은 이제 좀 저녁 시간 좀 여섯 시 전에 오면은 아이들이 여기 앉아 있고 이러더라고요.
어, 네. 음.
이 동네에 대해서 좀 바라는 점 있으실까요?
여기에 좀 저는 가로등이 설치됐으면 하는 바람이, 저희가 오픈하고 일 년 동안은 거의 간판불을 켜고 있었거든요.
어. 음, 음, 음.
이제 여성분들이 오실 때마다 여기 간판불을 켜 있어서 집에 갈 때 안 무서워요 막 이렇게 얘기하실 때마다 그때보다 우리가 맨날 간판불을 일 년 반을 켜놓았던 것 같아요.
어. 어.
저희도 저녁에 있다 보면 여기가 여덟 시 반, 아홉 시 되면 진짜 깜깜해요. 여기 상가분들도 일곱 시, 여덟 시면 다 가니까 다 간판불을 다 끄시니까 여기가 무섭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번화가 같은 데는 여기저기 다 불 켜져 있으니까 번쩍번쩍하고
음, 맞아요.
맞아요.
밝은데 우리는 이제 다 위층에는 이제 또 주민분들이 또 살고 계시고 이런 형태를 띠다 보니까 아무래도
맞아요. 응, 응, 응. 여기 큰 길가라도 이제 자동차 불로 이제 가는 식으로 후레쉬 켜고 가시는 분들 많아요.
<laughs>
버스에서 내려서.
어, 골목길 형태다 보니까 더 무서울 것 같기는 해요.
음, 음, 맞아요.
여자 혼자 가면은.
그 말 들었을 때, 아, 저희가 간판불을 더 켜놔야겠다. 처음에, 처음에 그랬었어요.
음, 예, 요즘에는 바닥에 막 불빛 나오고 이러는 데도 되게 많더라고요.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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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그 불빛 나오는 걸로 파란불, 빨간불, 노란불을 그렇게 표시를 하는 데가 서울에는 좀 종종 있더라고요.
음, 그것도 괜찮.
그래서 네, 막 그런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낮은 그런 전봇대도 있어서 그런 게 조금씩
음, 그러게요. 음, 어, 맞아요.
음.
활성화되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어, 그러게요.
진짜요.
네,
또 위로 이렇게 높아지면 빛 때문에 아마
음,
네,
위층에 사시는 분들은
불편하실 수도 있으니까.
네, 불편한, 네,
서로 그러실 수 있는데 낮아졌는데.
오, 낮은 거 괜찮네요.
낮은 데로.
오.
여기 길가에다가.
네. 네, 엘이디 등처럼 돼 있으면 더 좋으니까
오,
어, 좋네요.
빛이.
진짜 딱 우리 동네와 어울리는 그런 것
오,
네.
같아요.
무단횡단 못하게 이제.
어, 좋아요.
<laughs>
내 인생에서 가장 뜨거웠던 순간이 있다면 얘기해 주시겠어요?
어, 여기에 애들 두 아들 이름 걸고 간판 바꿨을 때 그때가 진짜 뿌듯하고 가슴이 왠지 울컥해지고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전에 위치라는 거가 다섯 글자여가지고 앞에를 다섯 글자로 바꿔야만 이제 경제적으로도 바꿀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다섯 글자 생각하다가 어, 도현, 수현, 현? 현 두 명? 현스? 하다 보니까 다섯 글자가 된 거예요.